자, 경선 여중 3학년 부교재 그러니까 리딩 16 레벨 3 한번 시작해보자. 자, A 문단 한번 봐봐. The Impressionists painted more widely than traditional artists. 항상 있잖아, 주원아. 먼저 동사부터 찾아야 돼. 그러니까 문장의 동사가 지금 painted인 거 보이지? 그러면 앞에 나오는 게 주어야. 그래서 ed 써서 과거형인 거 보이고 than을 쓰며 뭐뭐 보다 이런 말이거든. 근데 이게 앞에 비교급을 갖고 와. 자기 혼자 쓰지 않고 비교급 than을 써서 뭐뭐보다 땡땡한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뭐뭐보다 뭐뭐한. 다 뭐뭐한. 자, 뭐뭐보다 뭐뭐한인데 이 지금은 동사 뒤에서 완벽한 문장이 다 그러니까 그 impressionist가 인상파 주의 화가들을 말할 거거든. 그럼 인상파 화가가 그림을 그렸다는 말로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뒤에는 부사가 붙을 거야. 자, 그래서 부사의 비교급인 more widely를 써서 땡땡땡보다 낫다 라고 하자. 그러면 인상파 화가는 전통적인 화가들보다 더 거칠게 그림을 그렸다. In their paintings, they tried to capture the idea of how things looked at a glance. 자, 전명구로 끊어서 동사를 찾으면 try가 되죠. 그럼 앞에 나오는 게 주어가 되고 try to 동사 원형 전체가 목적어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try to 동사 원형 요 자리가 조금 더 중요하다고 볼 거야. 자, try to 동사 원형을 쓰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요. 하려고 노력하다. 자, 그러면 capture 포착하려고 노력했어요. 맞죠? 뭐뭐를 포착하려고, 즉 아이디어를 포착하려고 노력했어. 뭐에서? 그들의 그림에서. 그들의 그림, 이때 말하는 그들은 impressionist를 말하죠. 즉 인상파 화가들은 인상파의 그림에서 인상파 화가들 그들은 어떤 아이디어를 캡처하려고 노력했어요. 근데 어떤 아이디어인지 이 of가 동격의 역할을 해줄 거야. 알다시피 of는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뒤에 명사가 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 개념에 의주동 명사절이 온 겁니다. 자, 사물이 어떤 사물들이 어떻게 보이는지가 되죠. 어떻게 보이는지. 중요한 건 알다시피 look이라는 동사는 자동사이므로 보인다라고 써서 are looked 라는 수동태를 사용할 수가 없다 했어. 그러니까 안 된다 했다. Looked at a glance. 그러니까 한 번에 처음에 어떻게 보여지는지에 대한 어떤 개념을, 그런 생각을 포착하려고 노력했다. Their paintings looked a little blurry, as though they were not finished.
Their paintings에서 이때 their이 아까 말했던 그 인상파 화가를 나타내게 되지. 자, 그다음에 look은 이형식 동사야. 동사 뒤 형용사 올 거거든. 그래서 blurry라고 형용사 왔어. 그 앞에 a little 조금, 약간이라는 뜻의 부사가 형용사 꾸며줄 겁니다. 그 다음에 as though가 나왔는데 이 as though는 as if와 같아요. 그래서 마치 뭐뭐인 것처럼. 즉 그것들이 were not finished. 즉 이때 they가 말하는 게 그림을 지칭하게 돼. 그러니까 그림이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것처럼이죠. 그림 스스로 완성할 수 없기 때문에 be동사 플러스 pp 형태의 수동태를 썼어요. 자, 그러니까 그림이 말이야 그림이 완성되어지지 않은 것처럼 조금은 흐릿하게 보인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C번에 해당하는 거죠. Impressionists surprised everyone, especially the art critics who didn't like the style. 컴마 뒤에서 the art critics 나왔지. 그래서 who부터 괄호를 묶을 겁니다. 뒤에서 동사 didn't like 썼거든. 그러니까 이때 who가 주격 관계의 대명사가 되어 목적어 나온 거 확인돼. 그 다음에 surprised가 동사로 썼어요. 그래서 주어 있고 목적어 있네. 자, 인상파 화가는 모든 사람을 놀라게 했어가 되죠. 그런데 특별히 예술 비평가들인데 어떤 비평가냐면 그 스타일, 즉 인상파 화가 스타일을 좋아하지 않는 예술 비평가들을 놀라게 했어. The annual art show in Paris, called the Salon, gave many artists a chance to show off their paintings. 문장에서 첫 번째 나오는 명사를 주어로 봐요. 그러니까 art show가 주어, in Paris가 괄호, 그 다음 컴마, 컴마에 해당했던 삽입절이 되죠. called부터 살론까지가 앞에 나오는 이 show를 지칭하게 됩니다. Gave는 알다시피 사형식 동사야. 그러니까 누구누구에게 라고 하는 간접 목적어부터 쓰게 돼요. 그래서 artist에게 그 다음에 무엇 무엇을 이라고 하는 직접 목적어를 가지게 되지. 그러니까 찬스를 이제 기회를 이잖아. 어떤 기회야 라고 하니까 이런 기회야가 되죠. 그래서 이때 to 동사 원형이 뭐뭐 하는 이라고 하는 형용사 용법으로 적혀 있다. 자, 그러면 지울 거야. 다시 한번 봐봐. 자, 그러니까 파리에서 살롱이라고 불려지는 거죠. 이때 called가 pp 형태. 불려지는 연례의, 매년 하는 연례의 그런 예술 행사, 예술 전시회에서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많은 예술가들에게 그들의 그림을 뽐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Each year, a jury decided on which paintings would be displayed. 자, each 뒤에서 single 단수 명사 올 거야. 그래서 지금 단수 형태의 year 왔어요. A jury 주어, decide 동사 결정했다 뒤에서 의문사 equal 주어 그다음에 동사. 역시나 간접 의문의 형태를 취하게 되지. 이 전체가 on이라는 전치사에 걸리는 명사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매년 심판은, 심사위원은 어느 작품이, 어떤 그림이 전시되어질지에 대해 결정했다가 돼요. 이때 which가 의문사 역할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어느라고 얘기할 거야. The jury did not like the Impressionist work. 심사위원은 그 인상파 화가들의 작품을 좋아하지 않았어. 자, 다음 B번. So Impressionists had their own art show in 1874. 자, 그래서 인상파 화가들은 1874년에 자기 자신들만의 미술 전시회를 가졌습니다. There, an art critic named Louis Leroy saw Claude Monet's painting called Impression Sunrise. 자, 여기서 이렇게 대문자로 적혀 있는 건 다 고유명사라서 그냥 그대로 보면 돼요. 그다음에 saw라는 동사 뒤에 클라우드 모네, 모네의 작품인 거죠. 뭐뭐라고 불리는인데 Impression Sunrise, Sunrise라고 불리는 이 되지. Painting을 수식해 줄 거야. 그곳에서, 즉 그들만의 그런 전시회에서 루이스 리로이라고 부르는, 이름 불리는 예술 비평가는 뒤에서부터 인상 일출이라고 불려지는 모네의 그림을 봤습니다. The sun looked like a brilliant ball of orange fire in gray sky. 자, 거기서 본 그 태양은 말이야. 회색 하늘에서 오렌지색을 불덩어리 공, 휘황찬란하게 빛나는 불덩어리 공처럼 보였어. Looked like가 뭐뭐처럼 보이다.
Like 뒤에는 항상 명사 오겠다. Mr. Leroy thought that this fiery sun was terrible. 자, 이 비평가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인 거 보이죠? 그러니까 이 비평가는 이렇게 fiery sun, 그러니까 이렇게 막 연기와 이렇게 불타는 듯한 그런 태양이 was terrible, 아주 끔찍하다고 생각했다. 자, 그래서 그가 라고 했죠. 이때 he가 지칭하는 게 앞에 나왔던 Mr. Leroy가 되죠. Mr. Leroy. Leroy. 그쵸? So Mr. Leroy는 thought the smoky sky and black boats were awful. 역시 동사 뒤 형용사. 자, 그는 또한 그 회색의 하늘과 검은색의 보트가 아주 awful, 끔찍하다고 생각했어요. He thought Monet was a bad artist. 즉, Mr. Roy는 모네가 너무 형편없는 아티스트라고 생각했어. He even said that wallpaper looked better. 이때 he는 역시나 계속 미스터 리로이를 말할 겁니다. 그는 심지어 이렇게 말했네. 벽지가 look better, 훨씬 더 좋아 보인다 라고 말했다. He called this unfinished style Impressionism and the term stuck. 자, 그는 이 끝나지 않은 unfinished, 끝나지 않은 이런 그림 스타일을 Impressionism, 인상파, 인상주의라고 불렀어요. 인상주의라고 불렀다. 그리고 그 용어가, 인상주의라는 그 용어가 굳어졌다가 되죠. 자동사여서 stuck만 써도 됩니다. 자, 그러므로 Impressionism was named out of dislike. 자, 그러니까 이 인상주의라는 이 말은 dislike, 좋아하지 않는 것, 즉 경멸, 경멸로부터 이름 지어졌다가 되죠. Out of가 from의 관점이니까 그래서 좋아하지 않는 거, 호감 말고 비호감, 경멸로부터 이름이 지어졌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교재 63쪽을 보면 너가 이제 글의 순서라던가 지칭 추론에서 모든 것들을 이제 풀어 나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도 같이 한번 꼭 풀어보도록 하세요. 열공해야 돼, 주원아. 알겠지? 해석 적어서 검사 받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은 다음 강으로 넘어가 볼게요.